오케이.
어디서 하는데요, 이거?
아씨, MBTI 검사 치세요.
오늘은 제 MBTI를 보는 거죠?
한번 봅시다, 그거.
다른 사람들에게 자신을 소개하는 것을 어려워합니다. 아니요. 종종 주변을 무시하거나 잊어버리는 생각에 빠지곤 합니다. 아니요. 보통 대화를 먼저 시작하지 않습니다. 내가 대화를 어떻게 하더라? 안녕하세요.
근데 보통 대화를 먼저 시작 비스무리하게 하는 것 같기는 해.
안녕하세요. 무조건 사람이랑 처음 만나면 반드시 안녕하세요 통깡입니다. 아니면 뭐 밖에 사회에서 만나면 안녕하세요 이케다 강류라고 합니다라고 무조건 이름은 얘기하거든요.
어, 저한테는 안 그런 것 같은데?
아, 그건 그렇게 친해지고 싶지 않았어요.
아, 그러면 오케이, 알겠습니다. 오늘 컨텐츠 여기까지 하죠.
넝당크.
<laughs>
그럼 이건 제가 먼저 시작하네요. 남의 시선으로 봐도.
오케이.
주목받는 일은 관심 없습니다. 이랬으면 관심 없었으면 스트리머 안 했지. <laughs>
<laughs> 아, 본인은 관종이다?
사람들 때문에 화나는 일이 거의 없습니다. 아니? <laughs> 언제나 화로 가득한데?
<laughs>
공상과 아이디어 때문에 흥분하는 일은 없습니다. 아니요, 이거는 자주 합니다. 흥분을. <laughs> 이거는 흥분을 자주 합니다.
<laughs> 아니, 말을 좀 이상하잖아.
침대에 누워있거든요. 맨날 무료하게. 아, 뭐하지 하면서 이건 이거니까 이거에서 이거 하면 되는 거 아니야?
응.
이러면 진짜로 육성으로 고개 바짝 들면서 와 씨발 하면서 <laughs> 여기 의자 앉아가지고 바로 컨텐츠 작업하거든.
<laughs> 아니, 왜 그렇게까지 하는 건데?
아니, 재밌잖아. 종종 자연 속에서 거닐고 있을 때 생각이 잠기곤 합니다. 아! 이건 아니에요. 자연 속을 거닐지 않아요. 그래서 비동의예요.
걷는 자체가 자연 아니에요? 공원 같은데.
안 가는데?
산책.
안 가는데?
히키코모리냐고.
다 집에서 할 수 있는데 굳이?
집에서 어떻게 해요, 산책을? VR 끼세요?
아니요, 저 엘베 타고 1층까지 내려와가지고
그게 어딜 봐서 산책인 건데.
집까지 계단 타고 올라오는데요?
그거는 산책이 아니잖아.
저처럼 계단 타기 몇 년 해보세요. 좋은 몸을 가질 수 있다고요. 다른 사람들이 본인의 행동에 영향을 주는 것을 허용하지 않습니다. 이게 뭔 말이지?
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은 뭔가 선 넘는 행동을 했어, 방송에서. 근데 그냥 방송을 위해서 한 행동인데 12살 친구 애기가 와서 그거를 영향을 받고 따라하는 거지. 근데 그거를 안 된다고 한다고 해야 되나?
저 물어볼 거 있어요.
그러니까 본인이 게임을 <laughs>
러끼님 한국어 못하시죠? 아, 이거 이분도 혼혈이신 것 같은데.
아니야. <laughs> 아니야. 본인의 행동에 대해서 간섭을 하는 거를 싫어한다라는 뜻이에요.
아, 근데 그게 맞는 말이면 따르는데 그러면 비동의인 거예요?
<laughs> 아이씨.
그러니까 맞는 말이면 따르고 안 맞는 말이면 안 따라요. 내가 여기서 물 먹는데 야, 왜 물 먹냐? 저기 저거 뭐 아이스티, 저 아이스티 먹자 맛있는 거 이러면은.
뭐 그럴 수도 있고.
근데 아이스티 맛있잖아. 난 물 안 먹고 아이스티 먹을 것 같은데.
아니, 그러면 수동적인 걸로 가요.
<laughs> 아니 합리적이잖아.
아이씨.
합리적이면 따라야지. 합리적이면.
그러니까 합리적이지 않으면 안 따르는데 합리적이면 따르지.
진짜 통깡님 보면 그런 생각 들어요. 정신과 상담을 해주시는 모든 의사 선생님들은 정말 큰일을 하고 계시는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아우, 그럼요. 훌륭하신 분들이죠.
그래서 뭔데요, 답이? 아, 뭐야, 저럴 거면 애초에 나한테 묻지를 말든가! 아니, 저 답변 뭔데?
오케이, 오케이. 비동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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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동의. 친구가 어떤 일로 슬퍼할 경우 문제를 처리하는 방법을 제시하기보다 정신적인 지지를 제공하긴 하곤 합니다. 이거는 정신적인 지지.
어, 진짜요?
예, 이거는.
나는 약간 문제를 난 처리하는데.
저는 일단은, 근데 이것도 남자랑 여자마다, 여자는 감정적으로 그걸 해주고 남자는 문제를 하거든요.
아니, 저는 약간 감정적이지 못해요. 응, 응.
여자한테는 감정적으로 얘기를 해주고 남자한테는 문제 처리 방법을.
아, 전 똑같이 문제 처리를 해줘요.
아,
예를 들면은 여자친구가 본인이 회사에서 뭔가 깨져왔어.
음, 음,
직장 상사한테 엄청 된통 깨져온 거야.
음,
근데 본인이 일을 못해서 그런 거야. 그러면 본인이 일을 못했으니까 당연히 혼나는 게 맞잖아.
그렇게 얘기를 한다고?
아니, 네가 잘못했네. 그럼 다음부터 잘하면 되지. 다음부터 그냥 아, 오늘은 이런 실수를 했으니까 다음엔 이런 실수를 하지 말아야지. 하나 배웠다 하고 넘어가면 되는 거 아니야? 라고 말을 해버림.
그걸 좀 상냥하게 얘기하죠, 저는. 오늘 그렇게 된통 깨졌어?
어떻게?
그거 실수할 수도 있는 건데 너무 뭐라고 했네. 이렇게 얘기를 하지.
남자한테는요?
남자한테는 병신.
<laughs>
야, 그 네가 염병해가지고 그거 다 망쳐놓고 그 사람들한테 뭐라 그러면 어떡하냐? 네가 일 못했으니까 일 못한 거 뭐라고 그러지. 그 회사 계속 다니고 싶으면 일 잘하고 그 욕 먹는 거 싫으면 다니지 마. 이렇게 얘기하지.
너무한 거 아니냐고.
음.
오케이. 다음. 오케이.
협동 작업을 수행하는 경우 협력적인 자세보다 올바르게 행동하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근데 나는 저 말이 저 말인 것 같은 게 올바르게 행동하는 게 결국 협력을 하는 자세 아니야?
근데 그 협력적인 거에 올바르지 않은 행동까지 협력을 할 거냐 이 얘기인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야, 우리가 협동 작업을 해야 하는데 우리가 그 협동 작업을 효율적이게 하려면 무단횡단을 해야 돼. 할 거야. 이거예요.
<laughs> 무상행동이래요.
나는 무단횡단 안 해. 저 무단횡단 안 하기 때문에.
오케이.
방에 사람들이 가득 찬 경우 방의 중앙보다는 벽 가까이 자리합니다. 아니, 비동.
어, 그래요?
예, 무조건 중앙.
오, 이건 좀 진짜 의외. 약간 벽 가까이 있을 줄 알았는데? 인싸네.
이거 하나로 인싸가 결정이 돼요?
어, 당연한 거 아니야?
어, 그래요? 아니 근데 당연하잖아요.
어.
친구들끼리 걸을 때도 중앙에 있으면 왼쪽 오른쪽 둘 다 챙겨줄 수 있잖아 내가.
어, 그래? 진짜 인싸 같은데? 저는 가쪽에 있는 게 편해요.
항상 책, 예술 또는 영화 등 색다르고 다양한 해석이 가능한 것에 관심이 있어요.
이건 무조건 비동의.
이건 동의인데 나는? 책이랑 예술은 제가 진짜 많이 해서, 예술은 밴드부 했었고,
어떤 예술이요? 오, 밴드에서 뭐 했어요?
밴드에서 드럼이요.
오, 오! 드럼이 제일 진짜 기둥인데.
드럼이랑 수채화 했고, 요리 자격증 2개 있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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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리 자격증 어떤 거?
일식이랑 제빵이요.
뭐야. 완전 다재다능하잖아.
그리고 길거리 공연 딱 한 번?
길거리 공연 어떤 거 있어요?
저 비트박스요.
<laughs> 아니, 알면 알수록 점점 약간 내가 생각한 통장이 아닌데? 키가 막 180이 넘어가질 않나. 인싸지 않나. 오케이, 알았습니다.
그 키에 대한 그건 대체 왜 있는 거지?
난 진짜 자그마할 줄 알았단 말이야. 조금 그거 배신이야.
작은 건 럭키님이고요.
저 안 작아요. 160이에요.
그래요. 말씀하시는 거 보면은 정확히 160이죠. 아니면 .2 정도 되거나.
어, 맞아. 어떻게 알았어요? 뭐야? 내 스토커야? 똥짱 곤란해.
이러면 곤란 곤란.
<laughs> 아이, 뭐야! 아싸잖아!
아싸였던 거냐고.
아, 근데 약간 별반 차이가 없다. 내향형이 53%고 외향형이 47%네. 와, 나 저런 거 처음 봐. 계획형 94%야.
약간 인 아싸네.
<laughs> 그게 뭔데?
인싸가 될 때도 있고 아싸가 될 때도 있는 사람이네.
<laughs> 인간관계는 물갈이는 자주.
아니요, 은근 그러진 않아요.
감정 소모 극혐.
어느 정도?
새로운 상황과 맞닥뜨렸을 때 안 좋은 결과를 먼저 생각함.
아니요, 그러진 않아요.
Give and take 정신 투철.
굳이 그렇진 않아요.
타인의 TMI 관심 없음.
관심 많아요.
유머 감각 제로.
제 유머 감각이 제로인가요?
아니요, 좀 웃겨요. <laughs> 일단 내 개그 취향이긴 해.
그럼 오지.
뭐.
MBTI 측정이 되는 사람인 거죠? 일단 제가 I든 E든 둘 다 아닌데 그냥 뭐 없는 사람인데?
아, 그럼, 아,
잘 맞는지 안 맞는지 잘 모르겠는데? 그러니까 잘 맞는 건 되게 잘 맞고 안 맞는 건 되게 안 맞는데?
어, 그래요?
그러니까 제가 좀 한쪽으로 안 쏠리는 사람인 것 같아요. 되게 좀 특이하네? 아, 나는 진짜 내가 뭔지 모르겠다. 근데 지금은
나중에 한번 I 말고 E로 바꿔서 읽는 것도 한번 읽어봐요.
TJ, ESTJ로 바꿔서 보라고요?
그러니까 아까
나중에 그럼 제가 혼자 볼게요.
오키 오키. 나중에 한번 I 말고 E로 바꿔서 읽는 것도 한번 읽어봐요.